코 고냐? 코 고는 거야, 사물아? 좋다. 무슨 아저씨처럼 코를 골아. 아, 씨. 아, 웃겨. 무슨 이렇게 개가 코를 이렇게 격렬하게. 아. <laughs> 지코고 소리 치가 놀래가지고. <laughs> 창피해? 니 코 고는 소리 네가 놀랬지. 우리 똑같구나, 사람이랑. 우리도 그래. 우리 확 깨고. 자, 로즈 세트. <laughs> 아, 제 예전에 한 5년 전에 개콘 이후로 제일 크거든. <laughs> 어디 가도. 이제 뭘 좀 먹어. 아, 진짜 좀. 아, 진짜 웃기다. 야, 아, 진짜 웃긴다, 너, 진짜.